합천 나무시장 가격입니다. 단석류 만 삼천 원, 영산홍 서감 삼천 원, 영산홍 베니 삼천 원, 매화 설중화 홍매화 육천 원, 원광 일 호 가격이 없네요. 피자두 칠천 원, 단감부유 칠천 원, 단감 태주 칠천 원,
요거 난 요 가시 오거든. 여기 예를 들어서 요 일 미터 이상 되거든.
체리라핀 만 이천 원,
여기서 여기 지금 위에 촉이 굽으면은 요 정도 잘랐다.
왕호두 사천 원,
요 한 개를. 요 한 놈만큼만 잘라가 캐하고 나머지를 캐라.
바퀴호두 만 오천 원, 살구 팔천 원, 비파나무 만 육천 원. 어, 비파가 있네. 왕매실 육천 원, 빨간 복숭아 만 원,
앞으로 사가장도 다 했네, 이제.
미얀마 만 오천 원, 체리 러시아 팔 호 만 오천 원, 단감 칠천 원, 대봉 육천 원, 자두 추희 오천 원, 감 야옥기 대봉 칠천 원, 배 황금 칠천 원, 자두 포모사 오천 원, 전도복숭아 육천 원, 청무화과 바나네 삼천 원, 백앵두 오천 원, 왕보리수 팔천 원, 구기자 이천 원, 온나무 이천 원, 왕벚나무 삼천 원, 가시오가피 이천 원, 참죽나무 이천 원, 배롱나무 다이나마이트 오천 원, 엄나무 삼천 원, 민엄나무 이천 원, 두릅 삼천 원, 포도 캠벨리 삼천 원, 거봉 사천 원, 황금회화나무 칠천 원,
이거 한 개 드릴까요?
황금사철 이천 원, 계량참두릅 삼천 원, 민축피 이만 원, 블루베리 다로우 만 이천 원, 비파나무 사천 원, 목수국 리빙 레드벨벳 삼만 원, 블루베리 레카 만 이천 원, 사계장미 만원, 초대과 앵두 대홍앵 육천 원, 키위 참다래 이만 원, 슈퍼석류 오천 원, 키위 참다래 수분수 순나무 이만 원, 치자나무 팔천 원, 자가결실 일세다래 한 그루만으로 크고 맛있는 열매를 맺는 최신다래 칠천 원, 해상왕대추 팔천 원, 사과대추 왕앵두 만 삼천 원. 합천 묘목입니다.